네, 안녕하십니까. 로또폴, 폴입니다. 폴. 칠백일 회차 예상번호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네, 이번 주 예상번호를 보기 전에 전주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십오 주 안에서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십오 주 안에서 어떻게 나왔는지, 당번이 어떻게 출연을 했는지 맨 처음에 알아보고 제가 다음 칠백일 회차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칠백 회차 당번이 십일 번, 이십삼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사십사, 십삼 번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십일 번이 어디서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이 나온 것은 육백구십팔 회차에서 십일 번이 나왔습니다. 십일 번이, 십일 번이 나왔고요. 그러면 육백구십구 회차에 오 번이 어디서 나왔느냐? 육백구십칠 회차에서 오 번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는 육백구십구 회차에서 하나는 하나 정도 나온다는 거 꼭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육백구십구 회차입니다. 육백구십구 회차에서 하나나 두 개가 나온다는 거 꼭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그러면 이십삼 번이 어디서 나왔냐? 이십삼 번이 뽀뽀를 제외한, 뽀뽀를 제외한 이십삼 번이 어디서 나왔느냐? 육백팔십팔 회차에서 나왔습니다. 육백팔십팔 회차에서, 육백팔십팔 회차에서 이십삼 번이 나왔고요. 육백구십, 육백팔십칠 회차에서는, 육백팔십칠 회차에서는, 어, 이어지는, 이어지는 회차가 팔 번이 나왔습니다. 팔 번이, 팔 번이 육백구십구 회차에 팔 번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 육백팔십구 회차에서, 육백팔십구 회차에서 하나나 두 개가 나온다는 거 꼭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네, 두 번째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십팔 번이 어디서 나왔느냐? 이십팔 번이 쭉 봤을 때 육백팔십오 회차에서 나왔습니다. 육백팔십오 회차에서 나왔는데 육백팔십오 회차에서 나왔으면 육백팔십사 회차를 한번 봐야겠죠. 육백팔십사 회차하고 육백구십구 회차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제가 지금, 아, 준비를 하고 했어야 되는데 준비를 제가 모르고, 어, 하나를 안 켜놨기 때문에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육백팔십사 회차와 육백구십구 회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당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어, 없네요. <laughs> 없습니다. 허걱, 허걱, 네, 없습니다. 그러면 이 당번은, 어, 이 위에 차 육백팔십육 회차에서도 나올 수 있다는 거, 안 나와도 나올 수 있다는 거, 전주 당번으로 봤을 때 이십팔 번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제일 쉬운 방법으로 육백구십삼 회차에서도 육백구십삼 회차에서도 이십팔 번이 나왔습니다. 이십팔 번이, 이십팔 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십팔 번이 나왔고 육백구십이 회차하고 육백구십구 회차하고 맞췄을 때 당번이 출연을 했을까요?
어, 네, 출연을 했네요. 뽀볼이 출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육백구십사 회차에서 육백구십사 회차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거, 육백구십사 회차, 육백구십구 회차 나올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육백구십, 육백팔십구 회차에서도 나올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이번 주 십오 주간 미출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주간 미출수는 뽀볼 미포함으로, 뽀볼을 포함했을 때는 구 번, 사십일 번, 사십, 아니, 구 번, 사십 번, 사십일 번이고요. 미포함했을 때는, 어, 검색 시 보너스 포함, 미포함했을 때는 구 번, 삼십일, 사십, 사십일입니다. 사십일 이렇게 나왔네요. 네 개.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십오 주간에서도 반반치킨 꼭 챙기시고요. 반반치킨 꼭 챙기시고요. 그러면 십오 주간에, 십오 주간에, 어, 일, 이, 삼 합이 제일 많이 나온 게 몇 번에서 몇 번이 많이 나왔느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합 범위가, 예, 죄송합니다. 카톡이었네요. 카톡이. 네, 카톡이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일, 이, 삼 합 범위가 지금 육에서 이십이, 육에서 이십이, 육에서 이십이. 그러니까 일, 이, 삼 합 아시죠? 다들 일, 이, 삼 합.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볼을 합했을 때 합입니다. 합 꼭 알아두시고요. 사, 오, 육 합도 사, 오, 육 합도 제일 많이 나왔던 게 팔십삼에서 구십구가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 전주는 일, 이, 삼 합은 육십이, 그 다음에 사, 오, 육 합은 백삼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도, 이번 주도 거의 이 안에서, 이 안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홀짝도, 홀짝도 삼 대 삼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삼 대 삼. 그러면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잠시만요. 제가 자료를 준비하고서 방송을 했어야 되는데 자료를 준비를 덜 하고 방송했기 때문에, 네. 이번 주는 십오 주간으로 봤을 때, 십오 주간으로 거의 봤을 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십오 주간 때 홀짝 비율이 제일 큰 게 삼 대 삼이 삼 대 삼, 그 다음에 사 대 이, 이 대 사, 육 대 영, 일 대 오, 오 대 일입니다. 어, 삼 대 삼이 최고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사 대 이, 그 다음에 이 대 사, 그 다음에 육 대 영. 어, 이번 주 사 대 이 아니면 이 대 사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일 대 오, 오 대 일도 챙기시고요. 날짜 계산으로 했을 때 날짜 계산도 꼭 봐주시고요. 날짜 계산 꼭 봐주시고, 음, 이번 주 나올 만한 회차가, 어, 잠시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나올 만한 회차 이번 주 날짜 계산했을 때 이천오 년도, 이천오 년도 오월 칠일자, 오월 칠일자 백이십칠 해당번, 삼 번, 오 번, 십 번, 이십구, 삼십이, 사십삼, 삼십오 꼭 챙기시고요. 꼭 챙기시고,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도 거, 이천십일 년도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오월 칠일 거 사백사십 회차 당번 십 번, 이십이 번, 이십팔 번, 삼십사, 삼십육, 사십사, 이 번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도 한 두 수 정도 나올 수 있고요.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꼭 나올 수 있다는 거는 장담은 못 드리고요. 네, 하나 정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반반치킨 꼭 챙기시고요. 반반치킨 챙기시고, 그러면 제가 조합을 한번 제가 만든 어, 조합기가 있습니다. 조합기로 한번 조합을 해서 이번 주 추천번호, 추천번호 하나를 뽑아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어, 이게 안 들어가네. 아, 이게 지금 좀 맛이 가갖고요, 핸드폰이. 예, 잠시만요. 한번 추첨을 해서 바로 한 조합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합기 돌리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볼 이십오 번, 두 번째 볼 이십 번, 세 번째 볼 사십오 번, 네 번째 볼 사십일 번, 다섯 번째 볼 이십일 번, 여섯 번째 볼 삼십구 번. 그래서 이십 번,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오 번, 삼십구 번, 사십일 번, 사십오 번입니다. 네, 여기서 한 두 수, 한 개 정도 나올 수 있다는 거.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어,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다시 모니터 화면으로 제가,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요즘은 되게, 그러니까 칠백 회차가 넘고 나서 조금, 어, 불안한 것도 있는데 거의, 거의 나오는 차에서 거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원님들도 챙기실 때, 어, 여러 가지를 보지 마시고 한 군데만, 한 군데만, 어, 딱 집중해서 보시면은 거의, 어, 거의 상박할 수 있다는 거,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 번, 십일 번, 십오 번, 삼십구 번, 사십일 번, 사십오 번 있고요. 공, 공 나오는 순서는 이십오 번, 이십 번, 사십오 번, 사십일 번, 이십일 번, 삼십구 번 나왔습니다. 예, 공 나온 순서입니다. 예, 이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번 주 제수, 제가 제수 일곱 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어, 한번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니터 화면에서 좀, 좀 가리네요. 네, 죄송하고요. 다음번에는 좀 투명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개. 제수 일곱 개고요. 잠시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수입니다. 제수. 제수 일곱 개. 어떤 게 나올까요? 네, 궁금합니다. 혹시 저게 여섯 개 다 제외되지 않을까? 네.
제수입니다. 이번 주 이거는 꼭, 꼭 참고만, 참고만 해주시고요. 참고만 해주시고요. 네, 그러면 이번 주 어, 한번 다시 되풀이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나운 순서 이십오 번, 이십 번, 사십오 번, 사십일 번, 이십일 번, 삼십구 번이고요. 그리고 공 나온 순서고요. 그리고 볼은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오 번, 삼십구 번, 사십일 번, 사십오 번 예, 한 개 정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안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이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수, 제수 사 번, 팔 번, 십일 번, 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삼 번 예, 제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음, 꼭 중요한 거는 보시기 전에 한두 개 정도 챙기시려면 회차를 이어지는 회차를 보시면 한 개 정도 챙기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느냐, 십오 주간이나 이십 주간을 자르셔서 이어지는 회차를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그러니까 전 당번이 어떻게 나왔는지 먼저 찾으시고요. 전, 전 당번이 어떻게 나왔는지 맨 처음 찾으시고, 이어지는 회차를 찾으시면 어, 어느 정도 어, 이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혹시 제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건데, 음, 지금 제가 많이 보는 게 어, 육팔공부터 육팔공부터 많이 봅니다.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를 보시면 지금 육팔공부터 이렇게 잘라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파일을 만들었고, 옆에를 보시면 분포도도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 보시면 거의 지금 이어지는, 그러니까 여기서도 미출, 미출수를 보셨을 때 지금 이 두 번 라인은 계속 열입니다. 열, 두 번 라인은 계속 열, 열을 대고 있고요. 열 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주간에서도 더 넘는다는 거죠. 더 넘는다는 거 꼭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어, 이 한두 개씩 챙기실 거면 이 뽑을 라인, 그러니까 제일 중심 있게 봐야 되는 게 이 뽑을 라인입니다. 뽑을 라인. 이 파란색 뽑을인데 이 뽑을 라인, 그러니까 뽑을 라인 나왔던 거는 꼭 한, 한 번씩 봐주시기 바랍니다. 뽑을 라인. 제가 매주도 한 건데 뽑을 라인, 예, 뽑을 라인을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일, 이, 삼, 구, 사, 오, 이번 주는 구십이, 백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서 지금 안에서 또 돌고 있습니다. 지금 돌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짝도 삼 대 삼, 삼 대 삼, 육 대 영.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사 대 이와 사 대 이와 어, 이 사 대 이도 챙기시고요. 이 대 사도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두 개는 꼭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개는 꼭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예, 보시면은 예, 번호 이어지는 거를 보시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십일 번이 나왔죠. 십일 번 나왔고 십이 번 나왔습니다. 십일 번이 십일 번 나왔고 이 위를 보시면 오 번이 나왔고 오 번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여기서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위를 보시면 이 위로 이번은 세 번째 구간, 파란색 구간이고, 이 위로 네, 보시면 첫 번째 이어진다는 거, 이어진다는 거. 오 번, 십일 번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번 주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꼭 챙기시고요. 그리고 일 번, 오 번, 십일 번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나올 수 있다. 꼭 챙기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지금 연결고리를 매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려드릴 거고요. 네, 보시면은 어, 아, 오늘 게 안 나왔고 오늘 게 나왔다 아실 수 있으니까 챙기셔서 이 점 참고해 주시고 하시면 당첨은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내일 최다 당첨은 제가 열차 자체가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보시기 전에 하나씩 하나씩 챙기셔야 될 것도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매주 유튜브에다 방송하는 게 있습니다. 유튜브에다 방송하는 게 지금 보시면 지금 유튜브에다가 제가 어 지금 하나씩 방송하는 게 있는데, 보시면 번째 예, 십오 주로 붙여주는 구 번, 삼십오 번, 사십 번, 사십일 번이다. 그리고 저희 예상번호, 전용 예상번호는 이렇게 예상번호가 지금 출정이 되었습니다. 여기서도 한 배수씩 챙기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예상번호도 있고 전용번호도 있습니다. 아까 전에 방금 보여드렸던 전용번호, 전용번호도 있으니까 그 전용번호에서도 한 배수씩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예상번호, 예상번호에서도 한 배수씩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챙기시고, 꼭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사이트로 들어오시면 아직까지는 홈페이지가 안 열립니다. 지금 작업 중이니까 네, 작업 빨리 끝내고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매주 좋은 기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